코로나19로 현실이 된 제로금리. 급변하는 세계 경제 어떻게 대비해야 할까? 포스트 코로나 시대 펀드 투자법을 알아봅니다.
코로나19 사태로 글로벌 금융시장이 크게 출렁이며 대부분의 자산이 가격 하락을 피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가치가 상승하며 안전자산으로 주목받고 있는 게 있죠. 바로 달러입니다. 국제금융거래의 기본이 되는 달러는 여러 차례 세계 금융위기를 경험하면서 안전자산의 대명사로 꼽혀왔는데요. 코로나19가 장기간 지속되면서 최근에 다시 달러에 대한 관심과 보유 수요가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제로금리 시대 펀드 투자 전략, 오늘은 달러에 투자하는 펀드에 대해 알아봅니다. 먼저 달러에 투자하는 법, 어떤 게 있을까요? 첫 번째는 환전을 통해 달러를 직접 사는 방법입니다. 필요할 때 원하는 만큼 사면 되는데요. 환전 수수료가 발생하겠죠. 두 번째는 달러 예금 계좌를 개설하는 방법입니다. 정해진 기간에 확정된 이자를 받을 수 있는데요. 미국 금리와 연동되기 때문에 큰 수익을 기대하긴 어렵답니다. 마지막으로 달러 채권에 투자하는 펀드를 활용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펀드는 운용사에 따라 투자 전략이 다양합니다. 그렇다면 과연 달러에 투자하는 펀드 어떻게 선택하면 좋은지 전문가 연결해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최근 코로나19의 확산으로 안전자산인 달러에 대해 관심이 높은데요. 달러에 투자하는 여러 방법 중 펀드 투자의 장점은 무엇인가요?
달러 예금은 기대 수익률이 낮고 중도 상환 시 수수료가 발생합니다. 보다 높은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달러 보험 ELS 역시 중도 상환 수수료가 있고 환매 주기가 길어 유동성 확보에 어려움이 있습니다. 반면 달러 채권 펀드는 환매 수수료 없이 원화와 미 달러로 투자해 달러 예금 대비 높은 수익 추구가 가능합니다.
네, 그럼 운영하고 계시는 달러 펀드 상품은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네, 이 펀드는 미국 달러로 발행된 초단기 채권에 투자해 달러 예금보다 높은 성과를 추구하는데요. 미국 채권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 우량 기업이 달러로 발행한 채권에 투자해 정해진 채권 이자의 달러 가치 상승 효과를 추가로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미 달러와 원화로 각각 투자할 수 있는 게 특징입니다.
자, 그러면 미달러 투자 펀드와 원화 투자 펀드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미 달러로 투자하는 펀드는 달러 예금보다 상대적으로 높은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원화로 투자하는 펀드는 미 달러 투자 수익과 함께 원달러 환율 변동에 따른 추가 수익을 얻거나 손실을 볼 수 있습니다. 다만 환율 예측은 전문가도 쉽지 않은 만큼 원화 투자 펀드 매수를 결정하신다면 보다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네, 오늘 좋은 말씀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코로나 이후 글로벌 안전자산으로 주목받고 있는 달러에 투자하는 펀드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duration은 짧을수록, 신용등급은 높을수록 안정적인 수익을 창출하는 데 도움이 되겠네요. 제로금리 시대 알아두면 득이 되는 펀드 투자 전략. 다음 시간에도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